저도 뭐 처음 인사드렸지만 성향으로 봤을 때 좀 비슷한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저 B형인데요.
혈액형이 어떻게 돼요? 전 A형이에요.
어, 예.
<laughs>
엠비티아이.
저 이엔에프피. <laughs> 저 다른가요?
이엔에프.
피요.
이엔에프피요.
염정아 씨 어떻게 되시는데?
제이시구나.
저 잘 몰라요.
<laughs>
근데 뭔지 알아요? 저도 나름대로 준비했다가 이게 안 되면, 야, 안 되면 어 약간 어
근데 뭘 자꾸 뭔지를 뭐, 뭘 뭔지 안다는 거예요.
갑자기 주눅 확 들잖아요.
주눅이 확 들어요.
예, 있죠, 있죠. 염정아 씨 하면 좀 약간 그 자신감, 당당함이 좀 있잖아요.
아,
염정아 씨가 이제 구십일 년 미스코리아로 데뷔를 하셨죠.
맞아요.
스무 살에.
네네.
아, 구십일 년도 미스코리아 선으로.
네.
맞아요.
예.
미스 인터내셔널 삼 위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걸 빼놓을 뻔했네요.
아, 예.
아, 이건 몰랐었어요. 아, 미스 인터내셔널 삼
지금
어, 꽤 그때 장안의 화제였었는데
위.
아
아, 근데
모르셨네요.
왜냐면.
어떤 식으로 이렇게 또 미스코리아에 좀 나시, 나가시게 됐는지.
그냥 그 저 고등학교 때부터 나는 미스코리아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죠. 그 미스코리아 대회 맨날 텔레비전에서 일 년에 한 번씩 보잖아요.
예, 예.
그때 아, 나도 저 무대에 좀 서야겠는데 이러면서.
아, 스스로가 주변에 어떤 추천이나 이런 게 있었던 건 아니고.
<laughs> 어. 추천 전에 제가 먼저.
<laughs> 내가 나를 추천한 거군요.
네.
보통 그 미스코리아 나오실 때 뭐 어떻게 나오시게 됐냐고 뭐 여쭤보면 뭐 이제 미용실 원장님의 추천, 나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누가 원서를 내서요.
네, 네.
이런 경우 굉장히 많았는데 염정아 씨 같은 경우에는.
네. 저는 제가 한번 너 좀 나가봐야 되지 않겠냐. <laughs>
<laughs>